조선왕조 진지록에 의하면 진지왕 통치 시절 웃음이 나라를 가볍게 만든다 하여 진지한 시대가 이어지는데,
이 나라에 웃음 금지령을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감히 웃음을 팔아. 내 그놈을 찾아 반드시 처단할 것이다.
억울합니다, 전하.
억울합니다, 전하. 닥치거라! 분명 이 안에 주동자가 있을 터인데 누구란 말이오?
전하, 그놈은 저작거리에서 이행시로 웃음을 줬다 하옵니다.
이행시라.
네.
좋다. 이행시를 해보거라. 단 안 웃기게 진지하게 말이다. 시제는 영화와 관련된 단어로 할 것이다.
아유.
자, 거기 첫 번째 너부터 한번 해보거라.
알겠습니다. 저는 위기 탈출 넘버원 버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위기 탈출 넘버원이라.
먼저 매진으로 해보겠습니다. 영화가 매진되면 못 보죠. 네, 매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알겠다. 매,
Make some noise! 오빠 차 뽑았다.
진,
진짜 뽑아서 사망!
어떻게?
장원이야!
아, 야, 내 알기로 그거 진짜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아유.
자, 이번엔 가운데 너의 차례다.
예. 그 관객들 웃음을 뽑아야지 핸들이나 뽑고 앉아있고.
어, 이제는 뭔가, 오,
네. 예, 저는 역사의 길이 남은 한마디 버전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역사 속 한마디.
예, 영화 하면 뭐겠습니까?
그래.
대부 아니겠습니까?
대부.
예, 대부로 주십시오.
아, 좋다. 대,
대단한 노력 끝에 소화기를 만든 데 성공한 토마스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만든 소화기를 선보이며 역사의 길이 남을 한마디를 한다.
부.
부부부부부 부부부부부 부부
잠깐, 잠깐.
너 뭐 소화기를 뽑아.
이거 너무 애매하다, 이게.
예, 아니, 요 정도면 뭐 성공한 거죠.
어. 아, 그래.
예, 조금 애매해서 이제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 다음 거는 러브 액츄얼리 영화 아시죠?
알지.
러브로 해보세요. 러브.
아, 러브. 알겠다. 러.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허리띠, 그 허리띠를 만든 조세핀은 자신이 만든 허리띠를 많은 사람들 앞에 꺼내 보이며 역사의 길이 남을 한마디를 한다.
브.
부부부부부
이자가 웃기잖아, 쳐라!
개그는 반복이야, 반복.
한 대 더 쳐라!
아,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자신만만하구나.
그 영화 보시면 주연과 조연의 케미가 돋보이는 영화가 참 재밌는 영화죠.
그렇지.
그래서 케미로 해보겠습니다. 케미.
알겠다. 캐.
계란을 품고 있는 에디슨을 본 어머니는 에디슨에게 역사의 길이 남을 한마디를 한다.
미.
미친놈, 저 또라이야.
이번엔 마지막 네가 해보거라.
예, 저는 헐리우드에 진출한 저희 사극 영어 자막 버전입니다.
아우, 재밌겠다.
알겠다.
네, 포토월이 있습니다. 포토로 주십시오. 포토.
아, 알겠다. 포,
포도청에서 새로 부임한 김준호다. <laughs> 이제부터 이 성문을 지나갈 때는 세금을 받을 것이야. <laughs> 세금을 내지 않으면 여길 못 지나가.
토.
톨게이트, 톨게이트.
이걸론 부족하다.
저는 헐리우드에 진출한 우리 사극 영어 자막 버전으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처음 하는 것이냐?
어, 그럼요.
아,
그럼 지금 처음 하지 뭐 했나?
아, 나도 깜빡했다. 응.
예, 머리로 한번 하겠습니다.
아, 머리로 한다고?
네, 머리로 하겠습니다.
아, 머리. 알겠다. 뭐,
뭐라고 하는 것이냐? 죽기 전에 어서 얘기해보거라. 적들의 위치를. 어허, 입만 뻥끗뻥끗 하지 말고 어서 말을 하란 말이다.
리.
립싱크.
My mio mistera chiuso in me, il mio mista sussa fra no no.